안녕하세요. 비씨카드 골프단 장하나입니다. 아마추어 분들께서 어려워하시는 탄도 조정, 제가 보다 쉽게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마추어 분들께서 탄도 조정을 어려워하시는데요. 제가 보다 쉽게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. 아마추어 분들께서 공을 띄우고자 할 때 중심을 오른발에 놓으시는 그런 큰 미스를 하시는데요. 항상 어프로치의 중요성은 왼발에 중심을 놓고 공 위치와 손 위치만 바꿔주신다면 보다 쉽게 탄도 조정을 할 수 있으실 겁니다. 어, 공을 띄우고자 한다면 공 위치는 왼발로 가고 손만 뒤로 온다면 공이 보다 쉽게 탄도가 뜰 것이고요. 공을 굴리고자 할 때 공 위치를 오른발에 놓고 손 위치를 왼발에 놓은 상태로 공을 치시게 되면 보다 쉽게 공이 굴러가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아우, 너는 뭔가 굉장히 뜻깊은 그런 선수야. 넌 굉장히 특별해. 골프에서 장하나 하면 또 세레머니지. 넌 항상 주특기가 있어. <laughs> 음, 외로운 거. 맨날 혼자 운동하니까 외로운 거. 네. <laughs> 꽉 채운 오 승. 장하나에게 추가되는 이미지. 사장님, 뭐 지금과 같이 따뜻한 마음으로 저희 선수도 열심히 응원해주시고 가족과 한 마음으로 이렇게 열심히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